당장 너희 둘 모두 다 잡아먹히기 싫으면 어서 집에 가라!
연이랑 철수랑 떠나요.
오, 이거 알아요, 알아요.
호기심 대장 함께 떠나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유아 교육 프로그램을 18년 동안 진행한 결혼 15년 차 중학교 1학년 그리고 8살 아들, 딸 키우고 있는 이석우라고 합니다. 18년 동안 튼튼 아저씨라는 캐릭터와 함께 전국적으로 세미나도 120회 정도 진행하고
튼튼 아저씨 알지.
그러셨구나.
공연을 시즌 5까지 해가지고 한 10년 이상 친구들을 만나왔습니다.
공연도 봤어요.
따라하지 마. 따라하지 마.
따라하지 마. 아니 하자.
아, 너무 예쁘시다. 진짜.
너무 예쁘니까 아이들을 웃으면서 바라보고
두 분도 어떻게 예.
선남선녀.
아. 프리랜서 쇼호스트로 하고 이제 기업 강의를 좀 나갔었거든요. 그래서 남편이랑도 이제 동종 업계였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빠르게 또 친해진 것도 있었는데.
진짜 가슴이 막 두근두근 거려요.
부위가 문제야.
네, 저한테 많이 맞춰줬었죠. 모든 일들을.
맞춰줬다.
결혼하고 나서는 많이 달라진 것 같긴 합니다.
아내분이?
글씨 못 읽으세요? 응? 저거를 확인을 하셔야죠. 저게 좀 흘리지 좀 마세요.
아, 많이 혼나네요.
완전히 바뀌었어요. 뭐 손가락이 어떻게 된 거 아니냐, 왜 그거 젓가락질도 어른이 돼가지고 못하고 막 이런 식으로 막 얘기를 할 때가 있거든요. 어느 순간 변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이게 저한테는.
아, 이게 한마디 두마디씩 이렇게.
그러니까 내가 힘들었으니까 너도 당해봐 이런 마음.
어?
어묵도 사왔어. 좋겠다. 하루는.
반지!
정글 숲을 지나서 가자.
아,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 분이 아내분이군요.
안 나와?
왜 나가야 되는데? 알잖아, 당신은 내가 지난 5년이란 시간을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알잖아.
아니, 그렇다고 근데 계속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. 무슨 혼자만 그렇게 힘들고 무슨 뭐 외롭고.
나 당신한테 외롭다고 한 번도 얘기한 적 없어.
사람이 참을 줄도 알아야 되고 할 말 못할 말 있어. 어?
그래서 얘기 안 했잖아. 그래서 얘기 안 했잖아. 얘기 안 하고 여태까지 참고 살잖아.
그러니까 적당히 해, 적당히. 어?
얘기하다 보면 결국은 좀 제가 상처를 받게 돼요. 근데 남편은 그조차도 모르겠죠. 매일 좀 이혼을 꿈꿨던 것 같아요.